여기는 한강공원입니다. 날씨가 더워서 운동하는 사람이 적네요. 예전에는 나무가 더 많아서 새소리와 매미소리가 더 컸는데 가시박 피해를 입은 고사목들을 베어내니 강변이 휑해졌습니다. 생태교란 식물인 가시박과 환삼덩굴 방제법에 대한 연구를 많이 해야겠지요. 한강에 나올 때마다 느끼는데 이렇게 강 안쪽에 녹지가 풍부한 강이 세계에 있을까 생각해봅니다. 뉴욕, 도쿄, 런던, 파리, 암스테르담, 방콕의 강변을 생각해보면 비교가 되겠지요. 싱가포르도 나무는 많이 심었지만 우리처럼 강변 둔치에 흙과 잔디가 있는 자연 녹지가 없지요. 수변 식물들이 이렇게 많으면 새들과 곤충들도 서식해서 강변의 소리부터 달라지죠. 강변을 오래전부터 개발하지 못하게 공지로 비워둔 것이 오늘날 다양한 녹지를 가질 수 있게 된 이유죠. 자연 녹지에 대한 개발 욕구를 참아두면 미래 세대들은 더 나은 방법으로 이용할 수 있죠. 지속 가능성이 바로 이것이죠. 수변 녹지는 도시인의 건강 증진에도 한몫하죠. 요즘은 밤낮으로 자전거를 타고 달리기를 하는 사람들이 무척 많습니다. 풍부한 음이온과 다양한 자연의 소리와 맑은 공기 속에서 운동을 하는 것은 신체뿐 아니라 정신건강에 있어서도 헬스장과 비교할 게 아니죠. 해외여행을 하더라도 답답한 인간의 도시보다 우리와는 또 다른 자연 생태계를 가진 경치 좋은 곳으로 가는 것이 좋겠죠. 늙고 병들면 가기 힘든 곳이죠. 열대우림, 사막, 대초원, 섬, 고원, 고산지대, 빙하, 장엄한 폭포, 산호초 이런 곳을 목적지 또는 버킷리스트로 하면 어떨까요? 도쿄, 오사카, 고베, 나고야 이런 곳 말고요. 영상으로 봐도 충분한 곳들이죠. 우주에는 지구만한 다양한 자연 생태계를 가진 행성은 사실상 없습니다. 유일무이한 이 아름다운 지구를 조금이라도 더 보는 것은 우리의 권리이자 의무일 수도 있겠네요. 교도소나 암병동에 있는 사람들은 얼마나 대자연이 보고 싶겠어요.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고서야 자연으로 회귀하려고 합니다. 산에 오르고 바다로 나가고 들판을 걷습니다. 한 살이라도 젊을 때 더 넓은 대지와 더 높은 산악과 극지를 체험하는 건 어떨까요? 정말 힘들게 산을 올라가서 아래를 내려다봤을 때 마구 분비되는 도파민을 느껴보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또 가는 것이고요. 살아있을 때 다양한 자연 생태계를 체험해보세요. 그것이 진정한 여행의 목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힘이 남아돌 때 말이죠.